자, 삼각함수의 미분 이어서 네 가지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좀 공부할 거야. 그러니까 총 6개를 외워야 되는 거지. 삼각함수에서만. 앞에 나왔던 사인, 코사인 미분하는 거. 그리고 지금 나오는 네 가지. 자, 먼저 한번 쭉 보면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라 그러고 있고, 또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야. 또 코시컨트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마지막으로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의 제곱 x가 된다 했어. 자, 앞에서 배웠던 두 가지도 좀 써볼게. Y는 sin x를 미분했을 땐 뭐가 됐다? 코사인 x가 되셨다. 다음에 y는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뭐가 됐었다? 그것은 마이너스 사인 x가 됐었다. 해서 총 6개가 되는 거지. 자, 그냥 닥치고 외워야 돼. 외워서 이거 갖다 써먹는 건데, 일단 이 두 개랑 포함해서 총 6개를 선생님 학창 시절에 어떻게 외웠냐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뭐 학원에서 다 그렇게 알려줬었을 거야. 자, 일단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이다는 그냥 외우시고, 다음에 여기 보면은 탄젠트랑 코탄젠트 있지? 얘네들부터 좀 얘기를 해보자. 자, 쟤네둘이 같은 느낌으로 외워주시면 되는데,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 x잖아. 그래서 국어로 탄 시커먼 제. 뭐라고? 탄 시커먼 제. 웃음을 참아야 돼. 그지? 유치하지? 그럼 코탄젠트는 코탄 코 시커먼 제. 근데 탄젠트가 시컨트 제곱이 된다는 걸 외워놓으면은 탄젠트랑 코탄젠트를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서 시컨트 제곱 대신 이쪽은 코시컨트 제곱이다. 대신 다음에 자, 시컨트는 탄젠트랑 친해. 아무튼 탄젠트를 미분한 게 시컨트 제곱 x라며 돼? 그럼 시컨트는 탄젠트랑 친한 애야. 항상 둘이 같은 등식이 자꾸 엮여 나와. 그러니까 시컨트는 시컨트 탄젠트다. 그러면 코시컨트는 코시컨트 코탄젠트다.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렇게랑 요렇게가 리듬이 비슷한 거지. 리듬이야 뭐야 이게. 자, 느낌이 비슷하다. 자, 수학에 무슨 느낌이 있습니까? 설명하기 힘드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는 애들이 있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규칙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내가 어떤 삼각함수 6가지 중 하나를 미분할 때 시작하는 알파벳이 C가 있는 애 뭐야? 코시컨트, 코탄젠트, 코사인은 미분했을 때 결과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기억하기 쉽지? C로 시작하는 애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생긴다. C로 시작하지 않는 애들은 마이너스가 없다. 자, 한 번만 다시 읊어보고 문제를 풀러 가보자. 자, 처음에 했던 것부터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 되지. 다음에 탄젠트는 탄 시커먼제, 시컨트 제곱 x. 그 다음에 순서대로 하자. 시컨트는 시컨트 탄젠트. 그러면 코시컨트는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마지막으로 코탄젠트는 마이너스 코시컨트의 제곱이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된다.